단독 모델 전면 교체 사태, 김용빈 크리스 영, 리베아모와 초대형 계약 체결, 트로트계 뒤흔들 파란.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전에 없던 뜨거운 소식으로 들끓었습니다. 클래식, 뮤지컬, 그리고 트로트를 넘나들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자랑하는 감성 보이스 크리스 영이 신흥 엔터테인먼트 명가 온스타 컴퍼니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계약은 단순한 소속사 이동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바로 크리스 영과 국민 감성 보컬 김용빈, 두 실력파 아티스트가 진짜 형제처럼 음악적 여정을 함께하게 되었다는 역사적인 신호탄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 영은 단순한 신예가 아닙니다. 독일 베를린 국립음대 졸업 후 뮌헨 국립음대 석사까지 마친 정통 클래식 엘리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뮤지컬 루드윅, 베토벤 더 피아노에서 베토벤 역을 맡아 관객들의 눈물샘을 자극했던 그의 섬세하고 깊이 있는 연기는 아직까지도 회자되는 전설적인 무대로 남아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삼 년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사요에서는 클래식 감성의 화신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 그가 이천이십사 년 미스터트롯 삼 회에 출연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엄청난 화제였습니다. 당시 그는 트로트는 내게 새로운 언어입니다. 하지만 음악의 본질은 감정을 나누는 것이기에 저는 이 언어를 배우기로 했습니다. 라며 새로운 도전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내비쳤습니다. 그리고 The World Is A 전 무대를 통해 선보인 그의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창법을 넘어섰습니다. 클래식의 깊은 영혼과 트로트 특유의 흥이 절묘하게 어우러진 그야말로 감정의 폭풍과 같았습니다. 온스타 컴퍼니가 이날 발표한 전속 계약 소식에서 가장 눈길을 끈 부분은 바로 김용빈과의 재회였습니다. 미스터트롯 삼 회에서 같은 톱 경쟁자로 시작한 두 사람은 경쟁을 넘어선 예술적인 교감을 나누었고 전국 투어에서는 듀엣 무대를 통해 감동적인 시너지를 폭발시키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당시 무대 뒤에서 김용빈이 건넨 진심 어린 말은 아직까지도 크리스 영의 뇌리에 생생하게 남아있다고 합니다. 형, 우리 언젠가 진짜 같은 회사에서 일하면 멋지지 않을까요? 그럼 무대도 함께 만들 수 있고 앨범도 같이 작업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저 농담처럼 던진 그 한마디는 불과 일 년 만에 현실이 되었습니다.
온스타 컴퍼니의 대표가 된 크리스 영은 트로트의 지형도를 넓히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는 크리스 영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 가능성을 확장시키는 아티스트입니다. 라며 강한 믿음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김용빈과 함께라면 온스타는 단순한 소속사가 아니라 새로운 음악 세계를 만들어낼 수 있는 창작의 요람이 될 것입니다. 라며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이미 듀엣 음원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제는 경계 없는 노래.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과 클래식의 깊이 있는 울림을 동시에 담아낼 이 곡은 벌써부터 올여름 음원 차트를 강타할 강력한 비밀병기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클래식 영화 속에서 튀어나온 듯한 수려한 외모, 피아니스트라는 반전 본명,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다채로운 매력까지. 요지경 같은 매력을 지닌 크리스 영에 대한 대중의 관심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의 본명과 유럽 감성이 물씬 느껴지는 독특한 음색, 그리고 무엇보다 세상은 요지경이라는 노랫말처럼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의 다채로운 매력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팬들은 그를 트로트계의 베토벤, 요지경 크리스, 심지어 말하는 클래식이라고 부르며 열렬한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며 트로트를 부르는 라이브 피아노 트롯 영상이 뜨거운 화제를 모으며 순식간에 조회수 백만 뷰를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크리스 영과 김용빈. 트로트라는 같은 길에서 만났지만 각자의 독보적인 색깔로 그 길을 더욱 넓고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는 두 사람. 이제 그들은 같은 소속사에서, 같은 무대 위에서 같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크리스 영은 인터뷰를 통해 두 사람의 첫 합동 콘서트는 오는 유월 서울 예술의 전당에서 열릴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티켓 오픈 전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역대급 무대가 예고된 만큼 이들의 조합이 한국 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소식이 하나 더 전해졌습니다. 몬스타 컴퍼니의 두 주력 아티스트 크리스 영과 김용빈이 나란히 국내 대표 화장품 브랜드 리베아모의 새로운 모델로 발탁되며 트로트 역사상 최초의 커플 뷰티 화보라는 이례적인 기록을 세운 것입니다. 이 계약은 단순한 뷰티 모델 계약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 뷰티 업계가 가창력, 깊은 감성, 그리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갖춘 트로트 아티스트를 메인 모델로 전격 발탁한 첫 번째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리베아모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주로 뷰티 유튜버 출신 인플루언서들을 중심으로 공격적인 광고 전략을 펼쳐왔습니다. 하지만 내부 회의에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뷰티는 더 이상 외모로만 완성되는 시대가 지났습니다. 소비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자신만의 스토리를 담고 있는 진짜 얼굴입니다. 리베아모 마케팅팀 내부 보고서의 한 구절은 이러한 변화된 광고 전략의 핵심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어진 회의록에는 놀랍게도 크리스 영과 김용빈 두 사람의 이름이 동시에 등장했습니다. 두 사람의 무대 영상은 각종 분석 회의에서 수십 차례 반복 재생되었고 한 마케팅 실무자는 표정 하나, 눈빛 하나에서 느껴지는 깊은 감동은 이전 모델들에게서는 전혀 느낄 수 없었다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습니다. 결국 리베아모는 기존의 계약을 진행 중이던 세 명의 모델과의 계약을 전면 중단하는 파격적인 결정을 내리고 전격적으로 김용빈 X 크리스 영 듀얼 모델 전략으로 노선을 선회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새로운 모델을 기용하는 것을 넘어 브랜드 이미지 자체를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려는 리베아모의 과감한 시도로 해석됩니다. 두 사람의 첫 광고는 올여름 리베아모의 야심찬 신제품 라인 엘레강시아 미스트 론칭과 함께 대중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중 가장 기대를 모으는 장면은 서로 다른 공간에서 등장한 두 남자가 은은하게 퍼져오는 향기를 통해 마치 운명처럼 연결되는 한 컷의 서사적인 장면입니다. 광고 연출을 맡은 씨에프 감독 이도윤은 김용빈은 한국적인 깊은 감성의 결정체이며 크리스 영은 세련된 해외 감성의 집약체입니다. 이 두 사람이 마주보는 단 하나의 장면만으로도 이 화장품 브랜드가 추구하는 독창적인 정체성이 완벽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라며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이번 화보 촬영에서는 크리스 영이 직접 피아노를 연주하고 김용빈은 감미로운 목소리로 한 구절의 내레이션을 녹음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전해지며 광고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탄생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오월 십일 자정 리베아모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티저 영상은 제목조차 간결하고 강렬했습니다. 그가 떠난 후 그 향기가 남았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오 초의 짧은 영상은 마치 한편의 감성적인 영화 예고편 같았습니다. 비 오는 오후, 잔잔한 피아노 선율과 함께 김용빈이 촉촉한 눈빛으로 뒤돌아보며 나지막이 읊조립니다. 당신의 향기, 아직도 여기에 있어요. 이어서 어두운 피아노 홀, 단정한 수트 차림의 크리스 영이 조용히 피아노 연주를 시작합니다. 이 짧은 장면만으로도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고 티저 영상은 공개 스물네 시간 만에 조회수 팔십칠만 회를 기록하며 뷰티 업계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광고 댓글창에는 마치 짧은 드라마 같다, 광고인데 눈물이 난다, 향수가 아니라 감성을 사게 될 것 같다 등 뜨거운 반응들이 쉴 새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속사 온스타 컴퍼니는 이미 수십 건의 광고 러브콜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 식품 브랜드는 김용빈의 따뜻하고 가정적인 이미지를 활용한 간편식 광고를 제안했으며, 프랑스 유명 스카프 브랜드에서는 크리스 영의 고급스럽고 클래식한 스타일을 강조한 모델 제안이 들어온 상태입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두 사람의 공동 브랜드 론칭설입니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온스타 컴퍼니는 두 아티스트의 이름과 이미지를 활용한 향수 브랜드 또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론칭을 진지하게 검토 중이며 현재 글로벌 제조사들과 초기 미팅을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대해 온스타 컴퍼니 관계자는 이제 김용빈과 크리스 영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그 자체로 강력한 스토리를 가진 브랜드가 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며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이들을 광고계의 황금 듀오라고 부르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팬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내가 좋아하는 가수가 광고를 찍는 것도 설레는 일인데 두 사람이 함께 찍는다니 이건 정말 심장이 떨리는 일이다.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두 사람의 향수 광고 콘셉트를 패러디하여 트로트계의 샤넬 넘버 오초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크리스 영과 김용빈은 현재 미스터트롯 삼 전국 투어 일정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 촬영과 화보 스케줄 역시 빽빽하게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온스타 컴퍼니 측은 대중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이 특별한 조합에 보답하기 위해 영상, 화보, 팬미팅 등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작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두 아티스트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크리스 영이 이번 리베아모 광고 촬영 현장에서 직접 디렉팅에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현장 스태프들에게 광고 콘셉트의 방향을 제시하고 광고 음악의 음향까지 꼼꼼하게 체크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모델 활동을 넘어 콘텐츠 창작자로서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광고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도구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크리스 영과 김용빈, 이 두 매력적인 아티스트는 이제 노래뿐만 아니라 향기와 감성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크리스 영과 김용빈의 광고에 담긴 깊은 감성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온스타 컴퍼니 유튜브 채널에서는 두 사람의 광고 촬영 비하인드 영상이 곧 공개될 예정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당신의 감성 클릭 한 번으로 시작됩니다. 취재 후기. 이번 리베아모 광고 모델 발탁 소식은 단순한 연예계 뉴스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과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클래식 음악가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크리스 영의 섬세한 감성과 깊이 있는 음악성은 이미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여기에 국민 감성 보컬 김용빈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와 따뜻한 매력이 더해진다면 그 시너지는 상상 그 이상일 것입니다. 특히 뷰티 업계에서 트로트 가수를 그것도 커플로 메인 모델로 발탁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결정입니다. 이는 기존의 획일적인 아름다움의 기준에서 벗어나 진정한 감동과 스토리를 담고 있는 인물을 통해 소비자들에게 더욱 깊이 있는 공감을 얻고자 하는 리베아모의 혁신적인 시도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광고 촬영 현장에서 크리스 영이 보여준 적극적인 모습은 그가 단순한 모델이 아닌 자신의 예술적 역량을 다양한 분야로 확장하고자 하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앞으로 그가 음악뿐만 아니라 영상, 공연 등 다양한 콘텐츠 제작에 참여하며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김용빈 역시 특유의 진솔하고 따뜻한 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이번 광고를 통해 더욱 폭넓은 팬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낼 감성 시너지가 앞으로 광고계를 넘어 다양한 문화 영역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리베아모 광고를 통해 트로트 음악과 아티스트들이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크리스 영과 김용빈, 두 감성 장인이 앞으로 펼쳐나갈 아름다운 음악 여정과 다채로운 활동들을 기대하며 저 역시 앞으로 더욱 깊이 있는 취재와 분석을 통해 그들의 이야기를 독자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